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무사시험 개별 과목 중에서 재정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공인회계사 시험의 과목은 영어는 공인인증시험인 토익으로 대체가 되기 때문에 칠백 점 이상을 맞으시면 되고, 회계학, 세법, 경영학, 경제학, 상법 이렇게 다섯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세무사 시험은 세법개론, 회계학개론, 재정학, 상법 또는 민법 또는 형사소송법 중 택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어를 제외한 네 과목이 됩니다. 영어는 공인인증시험인 토익 칠백 점 이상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 공인회계사 일 차 시험과 세무사 일 차 시험의 차이는 공인회계사 시험의 경영학과 경제학을 대체한 과목이 재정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학 시절 상대를 나온 학생들이라면 경제학이나 경영학은 한 번 정도는 들어보았고 또 필수 과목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익숙한 과목이 경영학이나 경제학입니다. 하지만 경제학이나 경영학의 경우에는 그 범위가 아주 넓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재정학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학생들에게 생소한, 그래서 처음에는 접근하기가 부담이 됩니다. 거기에 반해서 일정한 범위 내에서 공부되어지는 그러한 과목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접근하기 힘들지만 어느 정도의 시간만 투자하면 세무사 일 차 시험에 있어서 고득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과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무사 일 차 시험에 있어서 상법과 아울러 세무사 일 차 시험 통과를 위한 전략 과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무사 시험 과목 중에서 회계학이나 세법은 그 공부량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자칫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정학과 상법에서 전략적으로 비교적 시간이 적게 소요되는 상법과 재정학에 대해서는 최소한 칠십 점 이상은 맞춘다는 전략으로 가져가셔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회계학이나 세법 과목 둘 중 하나를 실패를 하여 과락은 면한 사십 점대, 오십 점대를 맞는다 하더라도 평균 육십 점을 넘겨서 일 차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데 결정적인 뒷받침이 되어줄 수 있는 과목이 상법도 마찬가지고 재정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정학의 경우에는 학생들에게 생소하다는 것과 경제학에 관련된 사항, 경영학에 관련된 사항을 포괄하는 과목이라고 보았을 때 일정한 범위 내에서 출제될 수밖에 없다는 그러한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공부할 때는 상당히 접근하기가 어렵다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재정학을 공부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십 년 전에 처음으로 접했던 재정학을 지금까지 기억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떻게 공부했다는 정도의 조언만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과목의 상세한 내용은 각자가 공부를 해 나가야 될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재정학 공부에 있어서 제가 취했던 방법은 재정학이 무엇인가 하는 개론적인 측면에서 책을 하나 선택을 하여 기본서로 삼아서 한번 일독을 하여 이 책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전체적인 개념을 파악한 다음에 다시 책을 읽으면서 상세한 부분까지 이해를 해 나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재정학은 어차피 일 차 시험 객관식 과목이기 때문에 굳이 외우려고 하실 필요가 없다. 읽어 나가시면서 그 부분 부분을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된다. 그러한 용어들은 문제지에 다 드러나 있으니까 이해가 되어 있다면 다 풀 수가 있는 그런 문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다 통째로 암기를 하겠다고 생각을 하면 재정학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거기에 소요되는 시간 대비해서 얻는 결과는 긍정적인 것은 아닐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기본서를 어느 정도 습득을 한 다음에 객관식 문제집을 풀어보셔야 합니다. 상법도 마찬가지고 일 차 시험에 있어서는 기본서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객관식 문제집을 통해서 미처 파악하지 못하고 있던 중요한 부분이라든지 또 틀리기 쉬운 부분들을 캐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서의 개념을 파악하는 것과 아울러 객관식 문제집을 통해서 문제에 적응하는 능력을 높이고 또 문제를 풀이하는 속도 또 이해력을 높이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객관식 문제집을 잘 선택을 하셔서 문제를 푸는 것이 세무사 일 차 시험 재정학 과목에서 고득점을 얻는데 꼭 필요한 사항입니다. 객관식 문제집의 중요성은 일 차 시험에 있어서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 차 시험 자체가 객관식 문제이기 때문에 그 문제에 적응하는 방법과 그리고 개념 파악에 있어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공부했던 재정학 기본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릿말에 보면 이 책을 쓸 때 가장 신경을 썼던 부분은 독자들이 꼭 알아야 할 개념과 이론을 빠짐없이 포괄하고 있으면서 군더더기는 최대한 줄여야 한다는 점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범위가 넓다. 그렇기 때문에 수험생들은 꼭 필요한 부분만 개념 파악을 하고 내용을 숙지를 해야 한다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목차를 보면 재정학의 의의와 성격, 우리나라의 재정, 후생경제학, 자원 배분의 문제, 분배와 사회복지, 공공지출이론, 조세의 이론, 현실의 조세제도, 공공요금의 이론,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언뜻 보아도 넓은 개념을 포함하는 과목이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넘겨보면 재정학의 기초, 당시에 공부하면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난들은 이렇게 다 밑줄을 그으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재정학 책에서 주의해서 보아야 할 부분은 그래프와 도표입니다. 이런 그래프들을 이해를 하면은 재정학을 접근하는 데 있어서 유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프와 도표들은 경제학 과목에서 차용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처음 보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당연히 이해를 하기가 난해합니다. 하지만 공부를 하시다 보면 이 그래프가 의미하는 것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굳이 외우겠다 이렇게 접근하시면은 바람직한 공부 방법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여러 번 쓰면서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원 배분의 문제, 공공재의 문제, 공공재의 여러 유형 해가지고 세로축은 경합적인가 비경합적인가, 가로 배제 가능성이 있는가 없는가 해서 도표로 만들어 놓았는데, 이런 것들도 이게 왜 이 위치에 포함되어 있는지, 의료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경합적이고 또 배제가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의료 서비스의 경우는 어떠한 성격을 가진다. 이런 식으로 도표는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이 재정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접근하기가 쉽습니다. 또 이해를 해야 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런 공식들이 있는데 이런 공식들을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수요 표출 메커니즘에서 공식에 티제이는 씨제이 마이너스 시그마 브이아이 Z 플러스 G 브이 마이너스 J 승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해만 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모든 부분들이 마찬가지입니다. 본문 페이지 수가 칠백오 페이지가 마지막인데 이 많은 분량을 모두 외워서 머릿속에 집어넣겠다고 생각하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 됩니다. 그래서 각 단원 단원들마다 이해를 하시고 그때그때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게 이해가 되면 넘어가시면 됩니다. 재정학 책이 경제학 원론까지 해서 다섯 권이 있습니다. 기본서도 있고 객관식 문제집도 있는데 여러 권의 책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그만큼 재정학이 처음에 다가가기 어려웠다. 여러 가지 처음에 접근할 때에 시행착오도 겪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서 재정학을 여러 번 보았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서에 대한 개념을 익힌 다음에 제가 접근한 것이 객관식 재정학입니다. 이 책은 영등포 현대회계학원을 다닐 때에 그 학원에서 강사님들이 직접 교재를 만들어서 사용했던 책입니다. 내용을 보면 기본서의 목차와 같은 내용들입니다. 총론이 나오고 예산론, 경비론, 비용, 편익분석, 조세론, 지방재정, 사회보장, 공채론 및 거시재정이론, 큰 제목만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책은 페이지 수가 사백삼십칠 페이지까지가 있습니다. 이 책의 구성은 기본 개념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공공경제학의 기초이론 이런 식으로 해서 기본 개념을 설명을 하고 다음에 연습 문제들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문제들을 풀어나갑니다. 기본적인 이론이 나오고 다음에 또 연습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개념 연습 문제, 기본 개념 연습 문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풀어보고 틀린 부분 체크하고 또 읽고 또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재정학을 공부를 하고 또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점수를 따서 처음에 의도했던 전략 과목으로서 재정학의 성과를 얻었던 기억이 납니다. 재정학 다시 말씀드리지만 처음에는 접근하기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경제학 책에 나오는 개념들을 참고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경제학 원론책을 가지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재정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재정학을 처음 대할 때는 어려웠지만 몇 회독을 하고 객관식 문제를 풀다 보면 고득점을 할 수 있는 과목이었다. 그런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재정학은 전략 과목으로 하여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영어와 일본어를 배울 때 영어는 들어갈 때는 웃고 들어갔다 나올 때는 울면서 나온다고 그러고, 일본어의 경우에는 울면서 들어갔다 웃으면서 나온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만큼 영어의 공부량은 방대하고 일본어의 경우에는 공부량이 처음에 접근하기는 어렵지만 영어에 비해서는 적다. 그와 마찬가지로 재정학과 경제학, 경영학의 관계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들어본 적은 없고 낯설은 과목이지만 점수를 따기에는 최상의 과목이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세무사 일 차 시험의 전략 과목이라고 할 수 있는 재정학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략 과목으로서 고득점을 하겠다는 목표를 달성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